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아멘. 우리 그저께 이제 이석배 목사님 부부랑 같이 가정이랑 같이 이제 베트남 음식점에 갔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음이는 이유식을 드셨고 어, 목사님 부부와 저는 쌀국수를, 그리고 저희 아내는 반미를 이제 오더했습니다. 반미 아시죠? 예, 미국 반대 아니고 그 이제 바게트 빵으로 만든 베트남식 샌드위치 반미라고 하죠. 저희 아내가 예전부터 반미를 한번 try 해보고 싶었는데 뭔가 기회가 없었는데 이번에 한번 어, 먹어보자 해서 오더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저도 옆에서 한 입을 가장한 거의 절반을 제가 먹었는데 어, 너무 괜찮더라고요. 특히나 이제 빵이 바게트가 겉으로 보면 막 이렇게 바삭할 것 같은데 먹어보니까 안이 촉촉하고 소프트해서 속 재료랑도 조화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처럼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것을 줄여서 뭐라고 말하죠? 예, 겉바속촉. 그래서 혹시 우리 좀 예, 어르신들은 모르실까봐 이제 화면에 또 준비를 했습니다. 예. 백종원 아저씨도 감자전도 저렇게 예, 겉바속촉으로 만들 정도로 겉바속촉이라는 말을, 겉바속촉이 들어간 음식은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저렇게 만든 거는. 어, 여러분, 사람도 이처럼 겉과 속이 다른 경우를 의미하는 표현들이 몇 개 있죠. 외유내강 또 그런 표현일 거고요. 또 젊은 사람들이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로 츤데레라는 표현 혹시 아십니까? 츤데레. 어, 여러분 중에 혹시 츤데레가 모르는 분들이 계실까봐 설교 끝날까지 그, 끝날 때까지 그거 고민하다가 집중을 못 하실까봐 제가 뜻을 알려드리면, 겉으로 보면 까칠해 보이는데 속은 은근히 따뜻해가지고 이렇게 잔정이 많고 해서 이렇게 겉으로 볼 땐 팅팅거리는데 잘 뒤에서 챙겨주는 사람, 이런 사람을 츤데레다 이렇게 미-, 이야기를 하죠. 자, 그런데 겉과 속이 다름을 의미하는 방금 말씀드린 겉바속촉, 그리고 외유내강, 츤데레 다 긍정적인 뉘앙스의 표현들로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막상 우리가 살다 보면요, 저 사람은 참 겉과 속이 다른 것 같아 라고 얘기할 때 이 말은 긍정적인 의미인 경우가 많을까요? 부정적인 의미인 경우가 많을까요? 그렇죠. 거의 다 부정적인 케이스에서 우리가 그런 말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런 면, 그런 면에서 이제 유명인들의 간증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좀 보수적으로 생각하는 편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유명한 연예인들이나 스포츠 선수들의 간증을 통해서 많은 이들이 감동도 받고 은혜도 받죠. 그런데 어, 그런 그들의 겉으로 보이는 모습 이면에 감추어진 어떤 위선적인 사생활이나 인성 논란이 드러나게 되면 그만큼 실족하는 일도, 이들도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석배 목사님 청빙하는 과정 속에서도 여러 루트를 통해서 인적 네트워크를 다 가동해서 백그라운드 체크를 많이 하고, 너무 신기한 것은 전호배 목사님과 박예슬 전도사님과 이석배 목사님이 같은 동아리였더라고요. 근데 그 소통하는 동아리인데 더 충격적인 것은 서로 소통 동아리인데 소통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어, 이름과 얼굴 정도만 아시고, 우리 또 전 목사님이 또 되게 마음이 착하시잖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이제 목사님 후임으로 또 좋은 목사님이 오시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좋다고 얘기를 하셔서 저도 아, 목사님 이렇게 얘기하실 정도면 너무 감사하다 하고, 근데 집에 돌아가면서 생각해 보니까 인사밖에 안 해보셨다고 했는데 뭘 보고 좋다고 하신 걸까? 혹시 안 겪어봤기 때문에 좋다고 느끼신 건 아닐까, 이런 또 생각도 해봤어요. 아무튼 뭐 이런 부분들이 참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한국에서 청소년 사역을 할 때 수련회나 전도축제 같은 거를 이제 하잖아요. 그러면 젊은 세대들이 좋아하는 연예인이나 뭐 이런 분들을 초대를 하죠. 그래서 저도 뭐 가수를 초대해 본 적도 있고 배우나 개그우먼을 초청해 본 적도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그런 간증에 대해서 되게 조심스러워하는 편이기 때문에 십여 년 사역하면서 딱 한 세네 번 정도 초청한 것 같아요. 근데 그 세네 번조차도 담임 목사님이 이렇게 안 시키면 안 된다고 협박하셔서 억지로 이제 초대를 하거나, 아니면 제가 이제 섭외를 했을 때는 최대한 모든 인적 네트워크를 다 가동해서 평판을 다 이제 확인해보고 최대한 신중하게 제가 직접 다 컨택해가면서 섭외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이제 영적인 리더이고 또 아이들이 실족하지 않고 은혜 받으면서 신앙이 잘 자라길 바라다 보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 제가 좀 까다롭게 굴기는 했지만요. 사실 만약에 누군가가 저에게 그런 잣대를 들이댄다고 한다면 저 역시도 딱히 자신 없겠다, 이런 생각도 어, 말씀을 준비하면서 좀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겉으로는 그럴듯한 신앙인의 모습이지만 막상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와 학교에서, 그리고 여러분이 홀로 있는 시간에 여러분의 모습은 그런 어, 겉모습과 다른 그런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여러분만이 아는 그런 모습들이, 부끄러운 모습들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교회에서는 우리 엄마가 너무 신실하고 천사 같은데 집에 오면 막 소리 지르고 맨날 아빠랑 싸우고 이러니까 아이고 우리 김 집사님 어디 갔나, 애들이 뭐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죠. 또 어떤 목사님은 교회에서의 모습과 집에서의 모습이 너무나 다르니까 사모님과 자녀들이 제발 아빠가 강단에서 내려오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아빠는 강단 위에서만 만났으면 좋겠다, 이런 우픈 유머도 있죠. 저희 가정의 이야기가 아니길 바라고요. 어, 제가 오늘 이런 이야기로 설교를 시작하는 이유는 오늘 본문이 바로 이와 같이 겉과 속이 다른 신앙인의 모습에 대한 따끔한 책망과 충고의 이야기가 오늘 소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시장하신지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예수님의 눈, 눈앞에 잎이 무성한 무화과나무가 보인 거예요. 자, 십삼 절 상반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아멘. 안타깝게도 가까이 가서 보니까요, 그 나무에 잎사귀만 있었을 뿐 아무 열매도 맺히지 않은 상태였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어떻게 반응하시는가? 십사 절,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를 향해서 저주를 하십니다. 심지어 영원토록 열매를 맺지 못할 거라는 그런 심한 말씀까지 하세요. 아니, 아무리 배고프시다고 하셔도 무화과나무 열매가 좀 없다고 이렇게 영원까지 막 언급, 언급하시면서 이런 저주를 하시다니 좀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심지어 여러분, 그 무화과나무가요, 열매를 맺지 못하는 까닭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십삼 절 하반절 쉬운 성경으로 제가 읽겠습니다. 그것은 아직 무화과가 열릴 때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직 열매를 맺을 시즌이 안 됐다는 거예요. 아니, 열매를 맺을 시즌도 안 된 나무에게 가서 열매가 없다고 영원토록 저주하시는 그 예수님이 여러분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은요, 인격적이시고 사랑이 많은 분이시죠. 또한 그분이 이 땅에 계시는 동안 하셨던 모든 사역은 생명을 살리고 생기를 불어넣는 사역이었습니다. 심지어 죽은 자도 살리셨어요. 그런데 지금 열매가 맺힐 시즌도 아닌데 열매가 없다고 저주까지 하시고 심지어 영원토록 열매를 따먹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 아, 우리가 알고 있던 예수님과는 좀 낯선 그런 예수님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배경 지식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요. 이스라엘의 무화과나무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열매를 자주 맺는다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기후 조건이 워낙에 좋아서 일 년 동안, 한 시즌 동안 여러 번 수확이 가능한데 보통 평균적으로 일 년에 네 번에서 다섯 번까지 수확을 한다는 거예요. 특별히 이제 열리는 시기에 따라서 히브리어로 그 열매 이름이 다르게 불리우는데요. 제가 오늘 설교에서 이 그 열매 이름 히브리어로 두 가지를 여러분에게 계속해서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잘 들으시고 여러분이 좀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보통 삼월에서 사월경에 이제 잎보다도 이파리보다 먼저 열리는 작은 무화과 열매를 가리켜서 뭐라고 부르냐면 파게라고 불러요. 파게. 뭐라고요? 파게. 한국적인 표현으로는 햇 무화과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파게. 외로, 외우기 어려우시면 스파게티의 중간 두 글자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좀 쉽겠죠. 여러분도 이제 괜히 집에 가서 오늘 배운 거 자랑하신다고 자, 자식들 앉혀놓고 야, 너 그 이파리 나기 전에 조그만 무화과나무 열매가 나는데 그거 히브리어로 뭐라 그런지 알아? 아, 모르겠는데요. 근데 갑자기 생각이 안, 안 나. 아, 스파게티 뭐라고 했는데 두 글자라 그랬는데 스파야 막 이러시거나 게티야 뭐 이러시면 안 되고 중간에 있는 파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게 언제 열린다고요?
삼월, 사월경에 이파리보다 먼저 열리는 햇 무화과 열매를 가리켜서 파계다. 자, 그러고 나면 제가 아까 일 년에 몇 번 열매 맺는다고 그랬어요? 네, 네다섯 번. 그러면 한 번 이렇게 파계가 열려요. 나머지 세네 번 또 열매가, 열매를 또 부르는 말이 있는데 이 열매를 가리켜서 테헤나라고 해요. 근데 이 테헤나는 훨씬 더 굵고 씨알이 굵고 더 튼튼한 진짜 이제 열매가 이 테헤나라는 열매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테헤란 아니고 안테나 아니고 테헤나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적인 표현으로는 늦 무화과다. 아까 햇 무화과였잖아요. 얘는 늦 무화과다 이렇게 말해요. 자, 처음에 열리는 작은 열매 뭐라고요? 파계, 햇 무화과. 그리고 나중에 열리는 굵고 씨알이 좋은 열매 뭐라고요? 테헤나, 늦 무화과. 자, 이 중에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찾으셨던 무화과 나무의 열매는 뭘까요? 파계예요, 파계. 중요한 것은 이 파계가 맺혔을 때 이걸 다 따주어야만 나중에 진짜 튼실한 테헤나가 열린다는 거예요. 솎아내줘야. 그러니까 파계를, 파계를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에서는 나중에 테헤나라는 제대로 된 열매 역시도 절대로 맺을 가능성이 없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에서는요, 동물들이나 가난한 사람들이나 나그네들이 지나가다가 그냥 그 남의 집에 열린 파계를 그냥 따먹어도 주인들이 냅둔대요. 왜냐, 그걸 따먹어줘야 나중에 진짜 테헤나가 튼실하게 잘 열리니까 오히려 그렇게 먹어주는 게 도와주는 거라는 거예요. 자, 결국에 오늘 예수님께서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까닭은 그 나무에 파계, 파계라는 그 햇무화과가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도 너는 나중에 테헤나, 테헤나조차도 테헤나, 테헤나도 이제는 맺을 여지가 없다. 이것 때문에 예수님께서 마음이 상하셔서 지금 책망하시고 분노를 하신 거예요. 더 예수님이 지금 마음이 안 좋으셨던 이유는 뭐냐면요, 이렇게 지금 메마르고 황폐한 상태잖아요. 그런데도 뻔뻔하게 잎은 무성하게 내놓고 있는 거예요. 이 가식적인 모습에 너무나 위선적인 그 모습 때문에 분노가 차오르셨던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서 끊임없이 무성한 잎을 내놓으면서 자기 자신을 그럴듯하게 포장하지만 정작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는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을 그들의 위선된 삶에 대해서 책망하시면서 심판을 예고하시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 주시는 교훈이라는 것이죠. 그들에게는 열매를 맺을 가능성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그들이 해야 되는 마땅한 반응은 뭐예요? 그런 자신들의 모습을 직시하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인정하면서 더 늦기 전에 심령을, 가난한 심령을 가지고 정말 옷을 찢어가며 주님 앞에 통곡하고 엎드려야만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너무나 한심하게도 자신들의 신앙이 그렇게 열매 맺지 못하게 될 위험하고 건강하지 못한 신앙이라는 것을 인지하지 못한 채 오히려 자신들의 신앙에 대해서 안심하며 안위하고 있었던 것이 그들의 답답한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신들은 아브라함의 자손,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그들은 자부심이 강했거든요. 그리고 자기들 정도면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이 정도면 나는 헌신된 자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열매 맺고 이미 열매 맺고 있는 삶이라고 착각했던 거예요. 그러나 주님 보시기에는 잎사귀만 무성할 뿐, 겉만 번지르르 할 뿐, 실속 없고 나중 가서도 이대로 살다가는 열매 맺지 못하고 심판받아 어, 하나님 원치 않으시는 인생의 마, 마무리를 겪을 수밖에 없는 모습인데, 그런 자신들의 모습을 몰라도 너무나도 몰랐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바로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은 이 맥락에서 이어져요. 하나님의 전을 기도하는 집이 아닌 장사하는 집으로 만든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을 이제 책망하시며 뒤집어 엎으시는 장면이 나오죠. 자, 이것도 이제 설명을 드리면, 물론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 뭐 성전 안에서 직접 장사를 했겠어요? 그렇지 않았죠. 그런데 그 안에는 장사하는 자들이 있었단 말이죠. 어떤 자들이냐면 이제 어 제사를 드리려고 제물로 막 비둘기나 뭐 이런 거 갖고 오잖아요. 그런데 먼 거리를 거기까지 예루살렘까지 오다 보면 데미지를 입겠죠. 얘 갑자기 아플 수도 있죠. 그러다 보면 제사를 흠없는 것으로 드려야 되는데 흠이 생긴 거잖아요, 데미지가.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서 얘를 대체하고 규격에 맞는 흠이 없는 제물을 드릴 수 있도록 대체용 제물을 파는 그런 이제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의 문제는 뭐냐면 멀쩡한 제물도 괜히 태클 거는 거예요. 너 이거 규격에 안 맞는데? 얘 지금 아파 보이는데? 하고 구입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폭리도 있었던 거죠. 왜 거기 아니면 못 사잖아요. 그러니까 폭리도 있었던 거죠. 자, 이런 장사꾼들이 있었는가 하면 또 하나 환전상이 있었어요. 환전상이 왜 필요했는가? 예루살렘에서 이제 제사를 드리는데 어, 성전세라는 걸 내야 됐어요. 근데 성전세를 납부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의 화폐인 세겔로 내야 돼. 세겔. 오늘날도 이스라엘 화폐가 세겔이라고 하는데 이 세겔로 내야 되는데 각지에서 사람들이 오다 보니까 로마 황제가 그려진 로마 돈을 가지고 온 사람도 있고, 이방신을 섬기는 그 나라의 사람들은 또 이방 신들이 그려진 막 그런 코인도 있고, 근데 그것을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걸로 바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세겔로 바꾸는 그 환전상들도 있었던 거죠. 그러면 여러분, 제물을 파는 사람과 환전상, 그거 되게 그 아무나 할 수 없는, 모두가 그 일을 하고 싶어하는 큰 돈을 벌 수 있는 자리잖아요. 그러니 거기서 그거를 팔 수 있는 자격을 얻으려면 종교 지도자들과 다 결탁이 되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 뒤에서 뒷돈을 받아가면서 그들에게 그런 자리를 내줌으로 그렇게 이권이 개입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예배와 제사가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예배와 섬김이 아니라 이처럼 자신들을 위한 이익의 수단이 되어버린 것에 대해서 주님이 분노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뒤집어 엎으셨던 거예요.
이러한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우리는 거창한 삶의 열매까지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나름대로는 내가 남들 못지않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주일 성수 안 빠지고 해요. 헌금 생활 나름대로 하고 있어요. 뭐 직분도 있어요. 교회에서 봉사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로 인해 그럴듯하게 우리의 신앙을 포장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 오늘날 우리들의 현실이라는 것이죠. 마치 예수님이 오늘 저주하신 그 무화과나무가 잎사귀만 무성하게 있을 뿐 열매가 없었던 것처럼 우리도 그런 잎사귀만 내놓고 있는 거예요. 열매 맺을 가능성이 이대로는 없는데 이렇게 신앙생활 계속하다가는. 물론 여러분 뭐 주일 성수, 헌금생활, 직분, 봉사 이게 안 중요하다, 필요 없다 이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요. 하지만 기억해야 될 것은 그것들이 마치 나의 신앙의 수준이라고 생각한다. 그것을 기준으로 그것을 하면 믿음 좋은 사람, 그것을 안 하면 믿음이 좋지 않은 사람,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그것은 옳지 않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내가 하고 있다고 해서 나 정도면 신앙생활 괜찮게 하고 있다, 만족하고 안주하고 있다면 그것은 옳지 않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무성한 잎사귀만 내고 있는 무화과나무와도 같은 것이기 때문에 이대로 신앙생활 계속하다가는 우리 역시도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처럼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그저 심판과 책망일 뿐이라는 것을 우리는 심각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자신을 이파리로 가리지 않아야 해요. 이게 오늘 여러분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열매 맺지 못하는 우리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허물을 더 이상 숨기지 말고 주님 앞에 한탄하고 통곡하며 정직하게 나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심령으로 그분의 긍휼을 구하며 나아가야지, 지금 나 정도면 괜찮다고 자꾸만 나의 어두운 면들을 가리면서 그렇게 살아가다가는 우리 평생 열매 맺지 못하는 삶을 살다가 끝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죠. 요한계시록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아멘. 그들의 모습이 어땠냐면요, 주님께서 토해버리고 싶다, 역겹다 말씀하실 만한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의 더 심각한 문제는 뭐였는지 아세요? 역겨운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했다는 것 자체보다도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을 정작 보지 못하는 그런 거짓된 자기 인식에 더 큰 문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 그들의 태도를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함께 화면에 보고 읽겠습니다. 시작. 실상 너는 네가 비참하고 불쌍하고 가난하고 눈이 멀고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한다. 아멘.
그들은 자기는 충분하다는 거예요. 괜찮다는 거예요. 지금 자기가 영적인 위기라는 걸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안주하고 만족하며 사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자신들의 영적인 상태를 분명히 알았다면 방금 이 십칠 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주님께 나아가서 주님, 제가 얼마나 불쌍하고 비참하고 가난하고 눈이 멀고 벌거벗은 존재인지를 주님 앞에 처절히 깨닫고 엎드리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구했어야 마땅한 반응이겠죠. 그런데 그들은 나는 부족한 거 없는데, 나 정도면 괜찮은데 안주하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당부하세요. 십팔 절 십구 절. 그러므로 나는 네게 권한다. 네가 부유하게 되려거든 불에 정련한 금을 내게서 사고 네 벌거벗은 수치를 가려서 드러내지 않으려거든 흰 옷을 사서 입고 네 눈이 밝아지려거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라. 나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책망도 하고 징계도 한다. 그러므로 너는 열심을 내어 노력하고 뭐하여라? 회개하여라. 여러분, 복음서에 보면 회개에 합당한 삶이다 이런 표현 많이 나오잖아요. 그게 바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이라는 표현이 바로 이 말씀과 함께, 오늘 주시는 말씀과 다 함께 우리가 그렇게 묵상해 본다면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열매를 일평생 신앙생활을 해도 직분이 뭐라고 해도 우리는 그 열매를 평생 거둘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내 모습이 얼마나 주님 보시기에 겉으로 문제없어 보이지만 얼마나 영적으로 빈곤하고 소망이 없고 얼마나 썩어 빠진 존재인지를 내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대면하고 인정하고 엎드리고 회개하고 그 문제를 그렇게 주님 안에서 풀어가지 않으면 우리는 뭐 신앙생활 몇 년 했어도 목사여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종종 신앙의 성숙도를 외적인 종교생활로 판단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에 보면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우리는 이 말씀 보면서도 우리의 직분, 내가 교회에서 하고 있는 사역들, 헌금 이런 것들이 나의 열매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주님은 그거 열매라고 전혀 생각 안 하시거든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열매라고 하시는 것은 우리의 내적인 열매와 우리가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소중한 사람들에게 대하는 나의 인격과 나의 성품들, 일터에서 나의 보여지는 모습들, 아무도 보지 않을 때의 나의 그런 마음과 내 삶의 행동들, 이게 바로 주님은 진짜 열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교회에서 보여지는 우리의 모습이 열매가 아니라. 여러분, 당장에는 씨알이 굵어서 제대로 영글게 된 열매, 아까 뭐라 그랬어요? 테헤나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그러나 일단 파괴에서부터라도 시작하기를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에게는 매일마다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등교하기 전에 잠깐의 말씀 묵상을 오 분이라도 하는 것일 수도 있고, 하루의 시작과 마침을 짧게나마 일 분이라도 기도하는 것일 수도 있고, 여러분이 마주하는 지체들에게 진심 어린 관심을 보이는 것일 수도 있어요. 학교에서, 직장에서 만나는 이들에게 작은 친절을 베푸는 것일 수 있고요. 가족들을 위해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 연약한 이들을 돌아보는 것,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시작해야 될 소중한 파괴의 열매를 맺기 위해 시작해야 될 그런 도전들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방금 말씀드린 잠깐의 말씀과 기도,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주님과 접붙임되어서 결국에 열매 맺는 삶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시편 일 편 말씀처럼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저와 여러분의 뿌리가 나의 어떤 노력과 나의 직분과 나의 신앙의 연수 이런 것에 우리가 뿌리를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우리의 신앙의 뿌리를 깊이 내릴 때 우리 삶은 때가 이르면 주님이 기뻐하시는 열매 맺는 삶을 살 수가 있다. 이것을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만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의 열매는 결코 외적인 그런 종교 생활로 입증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가난하고 절박한 심령, 상하고 깨어진 심령으로 열심을 내어 회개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의 열매가 있을 때 우리의 일상을 변화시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눈물 흘리고 침튀면서 회개기도 했다고 회개기도 하고 나면 우리는 아, 회개했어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나 여러분, 진정한 회개는 회개기도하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일어서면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근데 삶이 달라지지 않으면 회개기도한 것은 요식행위에 불과한 거예요. 그러므로 진정한 회개 기도를 했다면 우리의 인생이 완전히 이전과 달라질 것이고 그것이 바로 열매 맺는 삶으로 이어지는 수순으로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진실되게 주님 앞에 여러분의 내면의 모습을 가지고 진실되게 통회하고 자복하며 마지막으로 회개해 본 적이 언제 있으십니까? 부탁드리기는 우리 삶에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예수님의 성품으로 그런 성령의 열매를 우리가 일상 가운데 나타내고 그렇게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 오래 다녔고 직분이 뭐고 이런 거 우리 그만 얘기하고요. 주님 앞에 얼마나 정직하게 나 자신을 자꾸 비추어보고 나를 깎아나가고 회개하며 나아가는가, 어, 이것이 우리가 열매 맺는 삶으로 갈 수 있는 비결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저도 여러분도 날마다 주님 앞에 회개할 것들을 쌓아두거나 ip사귀로 가리지 않고 정직하게 말씀 앞에 기도 앞에 반응하며 나아감으로 한번 사는 인생 열매 맺는 삶 될 수 있기를 우리